네.
저는 샤이니와 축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팬인데요.
오.
박종윤 캐스터님과 지난번 슈퍼러브에서 박지성 선수 조기축구에 중계하는 거 보고 엄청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. 캡틴 초이와 박종윤 캐스터님 두 분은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뭐였어요? 라고 보내주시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 뭐 있으세요 혹시?
저는 두 경기 자주 얘기하거든요.
두 경기. 네.
두 경기가 2005, 2006 시즌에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아스날이 갔을 때 결승전 전 비아레알 경기 때 이제 그때 리켈메가 페널티킥 찬 거를 레만 골키퍼가 막았죠.
네. 네. 아, 그쵸. 막았죠. 예.
그리고 아르센 벵거 감독과 팻 라이스 코치가 이렇게 껴안는 장면이 있어요. 그때 저는 아, 축구가 이런 맛을 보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했었고, 그 다음에 티에리 앙리가 아스날에 복귀했을 때 리즈전에 그 골을 넣고 뛰어오면서 다시 아르센 벵거랑 포옹하는 장면이 있었어요.
아, 아, 그쵸. 네. 아, 네. 네.
그때 제가 축구 보기 잘했다. 이런 거를 다시 보는구나.
아,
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장면이거든요. 그 두 경기가 생각이 납니다.
아. 저도 굉장히 많은 장면이 있지만, 그, 이제 해외 축구로 봤을 땐, 그 방금 말씀하신, 그, 제가 사실 아스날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티에리 헨리 선수 때문에 제가 아스날을 처음에 선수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 클럽이 좋아지고 클럽의 감독님이 좋아지고 그냥 클럽 자체를 사랑하게 됐거든요.
네. 네. 그죠, 그죠. 맞아요.
근데 그 다시 이제 복귀했을 때 이 골을 딱 넣었는데 이게 뭔가 옛날 향수도 사실 그 스트라이커 빼고는 모든 선수들이 다 바뀌었거든요.
네. 맞아요. 다 바뀌었죠. 구장도 바뀌었고 다 바뀐 상태였잖아요.
예, 예, 예. 다 바뀐 상태였는데 거기에서 골을 넣고 사실 모든 게 다 바뀌었지만 이 팬분들은 그대로잖아요.
그대로죠. 네.
그거를 이 티에리 앙리 선수가 느끼면서 딱 구장을 이렇게 돌면서 세레모니를 할 때, 아, 이거는 이 맛에 이 축구 팬 하는구나, 아스날 팬 하는구나, 이 맛에 구너가 되는구나 라고 느꼈고, 그리고 한국 이제 K리그로 할 때는 사실 아버지 경기인데 그 이 강원 시절이었는데 그때 강원이 이제 승격하기 이제 전 경기였어요.
네. 네. 음. 네. 네네네. 아.
이렇게 그 전에 이제 부천과의 경기였는데 사실 부천이 순위가 더 높아서 비기기만 해도 부천이 올라가는 상황이었어요.
네. 음. 그렇죠.
근데 강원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1대1 비겨서 이제 부천은 걸어 잠궜고 이제 강원은 무조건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 말라냥 선수인가 그 선수가 진짜 센스 있게 톡 차서 골을 넣어요.
예. 네. 그렇죠. 네.
그리고 나서 그 부천 그 종합운동장을 이렇게 딱 끼는 트랙이잖아요.
그 트랙이잖아요. 예.
거기서 세레모니 할 때 그 경기가 잊혀지지가 않습니다.
그쵸.
그리고 나서 이제 그 성남과의 경기에서 이제 첫 번째 경기 비기고 이제 두 번 1대1로 비기고 이제 그 다음 이제 0대 0으로 홈에서 비겨서 이제 승격을 하게 됐는데 그 승격 경기가 아직도 저는 잊혀지지가 않아요.
그건 저였어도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예, 너무 좀 기억에 남는 경기.
예.
아, 또 이렇게 더 훨씬 많은데 갑자기 생각나는 게 몇 개가 있네요.
생각나는 게 있죠. 네.
아, 또 이렇게 또 축구 얘기하다 보면은 <laughs> 또 이렇게 빠져듭니다.
<laughs> 그 배초단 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주변에 혹시 아스날 팬이 있다고 하시면 그 사람은 믿고 그게 사람으로서나 연인으로서나 사귀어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굉장히 지금 고행을 하고 있는 분들이거든요.
네네. 네. 네. 네.
예전에는 잘 나갔다가 지금은 어려워졌습니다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팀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건 삶이 어려워져도 내 처음 초심을 변하지 않고 유지하고 있다는 거거든요.
네.
꾸준하고 진득한 사람들이다.
아, 정확합니다.
남녀노소 불문할 것 없이 아스날 팬이다 그러면 그냥 그 사람은 믿고 가셔도 됩니다.
아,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대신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네.
그리고 누군가가 해외리그 좋아하는데 PL 어느 팀 좋아하세요 하면은 아스날, 아, 이분 찐이다.
그럼 믿고 가셔도 돼요. 네, 진국이다.
진국이다.
맞아요.
아, 이게 그런 게 있거든요.
네.
아, 이거를 정확히 설명해 주셔가지고, 피디님 남자친구분이 아스날 팬이세요?
진짜요? 아, 결혼하시겠는데?
믿고 가셔도 됩니다. 아니,
<laughs>
여기 계신 분이에요? 아니, 그래서, 이거를 주신 거구나.
오, 진짜 이거 아스날 공이네요. 거너스라고 돼 있네요.
예. 아, 남친분이, 또 찬조를, 남친분이 진짜 엄청나신 분이네요.
네. 대단하신 분이네.
아, 제가 뭐, 이름도 모르고, 뭐, 나이도 모르고, 직업도 모르지만, 엄청난 분이시니까요.
그럼요. 맞아요.
꼭 붙잡으셔야 됩니다, 우리 피디님. 예, 아셨죠? 예, 고개 끄덕끄덕만 하지 말고, 그 영혼 없는 눈 하지 마시고요. 진짜 대단하신 분이니까요. 제 말 잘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